자, 방금 올려드렸던 그 남편의 바람기 어떻게 에, 잠재워야 될까요? 자, 우리가 가정을 이제 이 년, 가정의 어떤 그 시작이 어, 남편과 부인으로서 시작한 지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, 이 년 정도 안에 이런 그 뒤틀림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은 어떤 벌써 이미 시작 전부터 그러한 상황이 어, 어떻게 보면 음, 보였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, 이거 해결을 하지 않으면 결국은 아까 탑카드의 어떤 가정처럼 음, 또 신의 노여움 끝에 그 왕관이 어, 번개를 통해서 무너지는 현상, 결국은 그 안에 있던 남녀가 탑에서 뛰어내리는 것처럼 그 가정조차가 무너질 수 있는 상황으로 치달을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래서 한 가정을 이룬 상태에서 쉽게 또 가정을 포기하거나 이렇게 파탄을 내는 것은 옳지 않죠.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솔루션을 준다면 어떤 식으로 솔루션을 줘야 어, 현재 에너지를 바꿔서 가까운 미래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 흐름을 잡아갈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게 이제 남편이 되겠죠. 이것도 남편, 이것도 남편. 결국은 문제점은 남편에게, 남편에게 있는 거죠. 이 남편의 문제점을 어, 이렇게 흐름을, 에너지를 바꿔야 되는 게 솔루션인데, 여러분들도 이 상담을 하실 때 어떤 점사적인 부분도 항상 정답을 가려주기 위해서 답을 주지만 그걸로만 끝, 끝나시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좋지 않은 게 나왔을 때는 좋은 방향으로 에너지가 흐를 때는 뭐 그대로 가면 되지만, 에너지 자체가 어, 약하다거나 흐름이 어, 좋지 않다거나 그러면 반드시 솔루션을 주신 다음에 그 솔루션에 의해서 내담자가 어, 좀 생각을 해서 좀 방향을 항상 흐르던, 항상 흐르던 방향은 뭐 쉽게 바뀌지가 않죠. 근데 이 에너지 자체의 어떤 흐름을 다른 쪽으로, 이쪽으로 가던 길이 어, 바르다면 가게끔 해주면 되지만, 올바르지 않은 걸 계속 올바른 방향으로, 바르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타로라는 것은 현재의 어떤 나쁜 상황이 카드가 나왔을 때 그 흐름을 다른 방향으로, 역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만들어서 내가 가고자 하는 어떤 목표, 가고자 하는 목표라보다 그 길을 좀 다른 쪽으로 유입이 되기 전에 다른 쪽으로 흘러보내는 게 어, 타로의 솔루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래서 음, 지금 이제 이 세 카드의 전체가 남편을 위한 솔루션인데 이렇게 해주라죠. 이렇게 해라. 그러면 탑을 지킬 수 있다. 자, 그러면 탑을 지킬 수 있지만 이미 어, 부인한테 신뢰성은 많이 잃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솔루적이 솔루션 부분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반드시 필요하죠. 그러면 지금 이 남편은 조금 현재는 좀 미숙, 어리다, 또 초보자 딱 나오죠. 아직 결혼 생활을 뭐 이 년을 해봤, 이 년을, 이 년 차를 했기 때문에 아직 그 가정이라는 거, 또 내가 한 가정을 꾸려가고는 있지만, 만들어가고 있지만, 그런 그 영 번 후에 일 번, 일 번의 단계에 어, 지금 접어들었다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 번에 접어들었다는 것은 결국은 내가 누군가의 남편이 돼서 누군가의 부인이 돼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방법은 있겠지만 아직은 초보의 어떤 단계에 있기 때문에 미숙한 게 많은 거죠. 그럼 이 남편의 입장에서는 솔루션을 어떤 식으로 줘야 되냐면 아직 생각하는 것부터 해서 행동하는 것부터 여기서부터 이 다 어린 상황인 거죠. 아, 그 남편 자체도 연하의 남편이라고 했잖아요. 여기서도 연하의 남편의 어떤 연하의 남편답게, 답게라고 하기보다도 생각이 아주 짧고 어, 아직은 성숙되지 않은 그런 가장으로서의 어떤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 내가 지고 있는 이 가정이라는, 여기서 지고 있는 것은 컵은 가정이죠. 가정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. 볼 필요가 있다. 그러면 이 내 가정을 들여다보면 여기서 지금 누가 이렇게 어, 서로 간에 아이 컨택을 하고 있습니까? 부인과 남편, 부인과의 남편의 어떤 그 눈높이, 서로 눈을 마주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. 컵 속에서의 그 모습이 이 작은 물고기는 부인이, 부인에 해당되겠죠. 그럼 이 남편은 되게 어떤 되게 확대가 됐고 부인은 조그맣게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부인에 대한 어떤 생각이라든지 이런 그 전체적인 게 되게 작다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은 내가 아직 어리숙하고 미숙하고 성숙되지 않은 단계에 있지만 부인에 대한 좀 생각을 좀 아이 컨택 하면서 좀 깊이 있게 좀 부인을 좀 생각하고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. 그러다 보면 내 생각 또한 바로 어떻게 에너지가 급격히 상승을 했죠. 시종에서 어, 나이트를 나, 나이트 없이 바로 킹으로 왔습니다. 그럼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어, 내 어떤 그 생각이라든지 가정, 가장으로서의 어떤 그 전체적인 어떤 느낌, 한 가정을 지키려는 어떤 그 강한 강함이 이렇게 왕으로 바뀌어진다는 거죠. 그럼 이 킹, 어, 킹, 어, 킹 완지의 모습은 결국은 성숙된, 성숙도 뭐 아주 어떤 노련미가 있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면 이 왕의 위치, 가장의 위치에 맞게끔 내가 한 가정을, 한 가정을 이끌어갈 수 있는 주도적인 그런 남편의 어떤 입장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러면서 어, 주의할 것은 주변과의 관계, 주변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 컵은 상대의 마음, 이 남편의 어떤 주변에 이 여성으로 인해서 가정의 어떤 흔들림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잠재워 줄 수 있는 건 뭡니까? 어, 주변에 뭐 여성이라든지 대시하는 사람, 요즘은 뭐 결혼해도 나이가 아직 어리기 때문에, 어리죠. 어리기 때문에 주변에서 이렇게 그 진짜 생각, 그런 요즘 여성들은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생각, 그런 뭐, 뭐 이 부인이 있던 없던 이런 걸 크게 뭐 생각하지 않고 내가 좋으면 대시할 수 있는 그런, 그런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남편 입장에서는 항상 상대의 어떤 내미는 손을 어, 무시를 해야 된다 라고 쏠 줄 필요가 있는 겁니다. 그만큼 내 가정을 지키기 위한 방법은 내가 직접 주변으로부터의 어떤 어, 나한테 대시를 한다거나 주변으로부터의 뭐 여성이 나한테 어떤 그 뭐 식사를 한다거나 뭐 물론 그런 부분이 어, 어떻게 보면 되게 오해 소지가 있는 거죠. 왜? 지금은 그럴 때입니다. 지금은 신뢰도가 많이 어, 부인으로부터 낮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것조차도 지금은 할, 해서는 안 된다. 오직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그런 어, 어떤 그 가정에 대한 그 생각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어, 올인할 필요가 있고, 부인한테 어, 당분간이라든지 어느 정도의 어떤 신뢰가 쌓일 때까지는 부인한테 조금 더 신경을 쓰고 내 스스로 남편으로서의 가치를 올릴 필요가 어, 있을 그런 지금의 시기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러다 보면 지금 이 가운데 완즈 킹, 킹처럼 이 킹의 모습처럼 어떤 연륜이 어, 나이를 점점 먹으면서 연륜적인 부분도 강해질 수 있고 한 가정을 지킬 수 있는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어떤 그 질문에 대한 어, 흐름 자체가 좋지 않을 때는 이렇게 솔루션을 반드시 내담자한테 주셔야 그 내담자의 어떤 좋지 않은 기운이 어, 흐려지면서 나의 어떤 생각 좋지, 내 생각의 어떤 강해짐이 부정에서 긍정으로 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솔루션이 가장 적절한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